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새만금 TV입니다. 자, 오늘 또 여러분들 새만금 이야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최근에 날씨가 아침 저녁으로 좀 선선하고 낮에는 아직도 덥습니다. 온도 차이가 많다 보니까 감기 걸리신 분들이 좀 있다고 해요. 저도 좀 약간 감기 기운이 있긴 한데 어쨌든 간에 날씨는 좀 더 선선해지고 있어서 일하기에는 좀 더 좋아지는 환경인 것 같습니다. 최근 들어서 여러분도 아시겠지만은 금리의 인하에 대한 이야기, 또 함께 경기 침체에 대한 이야기가 계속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금리 이야기가 나오는 거는 당연히 경기 침체에 대한 두려움 때문에 방어 차원에서 금리를 인하하게 된다라고 하는 거죠. 자, 그런데 시장은 어떻습니까? 경기 침체에 대한 부분들이 반영이 되다 보니까 미국에 있는 주식시장도 폭락하고, 그리고 우리나라도 따라서 폭락하는 그런 장세를 보여주고 있다. 그 결국에는 어떻습니까? 자산시장이 폭락하는 거 아니냐에 대한 두려움이 시장을 지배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금리 인하기, 금리가 최초 인하할 때 이런 현상이 벌어지고 있는데요. 어떻게 보면은 큰 사이클 이해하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잘 이해하리라고 생각을 하게 됩니다. 처음에는 경기 침체에 대한 두려움 때문에 금리 인하가 지속이 될 것이고, 그럼으로 인해서 유동성이 풀리면서 다시 자산시장이 온기가 돈다라고 하는 거죠. 그러면서 다시 경기 활성화가 되면서 다시 어떻습니까? 자산 재평가 현상들이 벌어지게 된다. 자, 이런 것들은 경기 사이클을 이해하시는 분들은 충분히 이해할 거고, 여러분들은 이런 큰 흐름 속에서 어떻게 대응할 것인가에 대한 부분들만 잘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시작하기 전에요. 여기 상단에 보시면 전화번호가 있는데 전화번호에 새만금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텔레그램 방 링크하고요, 아이디를 함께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텔레방 안에 들어오시면 새만금에 대한 실시간 뉴스 정보뿐만 아니라 전문가 코멘트, 그리고 시장의 전반적인 흐름까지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이제 거기에 아이디까지 제가 함께 드리고 있는데, 아이디 치고 여러분들이 검색해서 들어오시면 저하고 개별적인 상담도 가능하니까요. 물건에 대한 부분들 또는 매수 매도 의견, 매수 매도에 대한 어떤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그쪽으로 어떤 여러분들께서 상담을 요청을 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은요, 여러분들 계속해서 새만금에 대한 이슈와 호재는 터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금리 인하에 대한 이제 기대감 때문에 시장 분위기도 다시 좋아지고 있는 상황이고, 거기에 맞춰서 작년에 잼버리 파행으로 인해서 SOC에 대한 부분들 예산이 많이 감축이 되었던 부분들을 다시 찾아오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내년에는 금리 인하와 함께 SOC 인프라에 대한 개발 기대감이 더욱더 높아지고 있는 상황에서 새만금 개별 이슈 또한 높아질 것으로 기대가 되기 때문에 이제 다시 새만금은 재도약할 시점에 와 있다라고 다시 한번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서 최근에 새만금에 관련된 수변도시에 대한 이야기도 많이 나오고 있고, 그리고 새만금 신항만이 공사가 조금씩 조금씩 진행됨에 따라서 이제 거기에 크루즈항까지 얘기가 나오고 있다라고 하는 거. 자, 오늘은 바로 크루즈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하는데요. 이 크루즈가 이 관광산업으로서 고부가가치 산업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새만금은 바다 한가운데를 막았죠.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방조제를 만들어서 거기로 신항만을 만들기 때문에 수심이 상당히 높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크루즈항, 그러니까 새만금의 크루즈 선박까지 할 수 있는 충분한 어떤 수심이 확보가 되기 때문에 크루즈 이렇게 항만으로서 개발하기에도 상당히 용이하다라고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주제는요, 개항 앞둔 새만금 신항만 국제 크루즈 기항지 조성을 할 것이다 라는 이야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새만금 개발청이요, 내년 하반기 개항을 앞둔, 그러니까 내년 벌써 하반기네요. 개항을 앞둔 새만금 신항만을 한류 테마를 대표하는 국제 크루즈 기항지로 조성하는 방안을 현재 모색하고 있다라는 이야기인데요. 지난 6일 새만금 개발청은 고부가가치 관광산업인 크루즈 산업의 활성화 방안 마련을 위해서 새만금 신항만 크루즈 관광 여건 분석 및 발전 방향 연구 용역을 최종 보고회를 진행을 했다라고 합니다. 자, 이제는 이제 신항만이 이제는 들어오기 시작을 할 텐데요. 신항만이 들어오게 되면 이제는 크루즈항 전진기지로서 어떻습니까? 새만금을 대표할 수 있는 관광 산업을 유치하기 위해서 발빠르게 움직이는 모습을 볼 수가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자, <clears throat> 이날 보고회에서는 새만금 크루즈 산업 활성화를 위한 핵심 전략 과제와 세부 추진계획 수립, 그리고 크루즈 산업 육성을 위한 중장기 발전 전략 등이 포함됐다고 하는데요. 특히나 새만금 세계 크루즈 산업 동향을 분석해서 새만금 크루즈 관광 산업이 나아가야 할 방향과 그리고 크루즈 산업 활성화 전략을 제시하기도 했다라고 합니다. 이제 본격화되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이제는 지금 신항만이 이제는 개항을 앞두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제 크루즈 선박이 어떻습니까? 정차를 했을 때 어떻게 관광 산업을 활성화시킬 것이냐에 대한 부분들을 이제 본격화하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주요 내용으로 보니까요. 첫 번째, 한류 테마를 중심으로 하는 전주 한옥마을과 그리고 군산 근대역사 자원 등을 이용한 관광 크루즈 조성, 그리고 둘째, K컬처인 한식, 그리고 한복, 그리고 한옥 등을 활용한 스토리텔링 개발로 관광 매력 증대, 그리고 셋째로 인센티브 지원을 통한 새만금 크루즈 관광 개발 및 컨벤션 센터 조성 등이다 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이제는 크루즈 선박이 정차를 했을 때 어떻게 하면 효과적으로 지금 현재 전라북도를 소개를 할 수 있을 것인가, 관광산업을 어떻습니까? 잘 접목을 시킬 수 있을 것인가. 자, 이런 부분들을 이제 실질적인 이야기들이 오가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윤숙희 새만금 개발청 차장은요, 기업 투자 유치 10조 원 달성에 이어서 그리고 고부가가치 산업인 크루즈 산업 육성을 위해 노력하겠다라고 얘기했고, 이를 달성하기 위해서 K컬처, 한식, 한복, 한옥 등을 접목하고 새만금만의 특색 있는 크루즈 산업 활성화 방안을 마련하겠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자, 새만금의 크루즈 항만 여러분들 이제는 이제 들어오기 시작을 하고 있고, 이런 이야기들이 이미 나온 이야기입니다. 근데 이런 이야기들이 본격화되고 있다라는 이야기를 여러분들한테 오늘 이제 소개를 하게 되었는데요. 자, 새만금 하면 떠오르는 이야기들이 너무나도 많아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왜냐하면 대표적인 새만금에 대한 교통 인프라가 제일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도로망에 대한 부분들과 공항, 항만, 철도를 가지고 있는 triport로 조성되고 있는 새만금, 인천, 부산, 그리고 다음으로 새만금이 지금 현재 triport가 조성이 되고 있다라고 하는 것 뿐만 아니라 2차 산업, 그러니까 이차전지 산업의 메카로 떠오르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그리고 또한 첨단 산업의 중심지로, 그리고 가장 중심에 떠오르고 있는 게 어떻습니까? 또 방위산업 아닙니까? 방위산업이 지금 현재 추진되고 있는 새만금, 여러 가지 할 말들이 너무나도 많은데요. 이러한 것들이 바로 새만금의 부동산을 활성화시키는 데 주역이 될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체적인 분위기 좋아지고 있는 상황이고, 개별적인 현재 개발 이슈화가 더욱더 가속화가 되고 있는 시점에서 새만금은 한 번 더 도약할 수 있는 계기를 충분히 마련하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오늘도 이렇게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